안녕하십니까. 따르는 자입니다. 오늘은 예수 영성 공부 28번째 시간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기도하라. 네. 저희 예수 참제자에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뜻을 실천하고자 하는 모든 이에게 소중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섬김이 모임입니다. 누구든지 오셔서 예수님의 귀한 말씀을 공유하시고 영혼의 양식을 삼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도록 진리로 무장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영성 공부의 목적은 내 안의 신성을 발견하기 위함입니다. 내 안의 신성은 내 안의 빛이라 할 수 있겠죠. 내 안의 빛을 밝혀야 깨어 있을 수가 있고요. 자, 깨어있는 신앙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빛을 밝히지 않으면 그것이 어둠이요, 눈 감고 신앙하는 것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 영성 공부는 누구든지 해야 하겠죠. 자, 목회자 돼야 되겠고, 또한 평신도도 해야 합니다. 네. 이 예수 영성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예수 영성, 영성 없이 신앙하는 것이요, 영성 없이 목회하는 것이 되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영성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어떻게, 어떤 방식인가? 먼저는 예수님의 삶을 배우는 것이죠. 예수님의 삶을 배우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배우는 것인데요. 이러한 내용을 배우기 위해서는 우리는 바로 신약성서의 복음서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복음서, 사복음서가 있죠. 신약성서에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있습니다. 이 복음서를 우리가 통해서 예수님의 삶을 배워야 되겠고, 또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워야 하겠지요. 우리가 이 복음서를 볼 수 있다는 사실은 정말로 큰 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성경이라는 것도 언제부터 우리가 볼 수 있었는가? 우리가 볼 수 있었던 때가 최근이죠. 예, 중세시대, 그 전에는 중세시대에는 이 성경은 사제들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제, 신부들, 목회자들, 사제들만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일반 성도들은, 일반 신도들은 성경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가지고 뭐라고 얘기해도 평신도는 할 말이 없었죠. 자, 면죄부를 팔아도 거기에 대해서 알 수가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신도들이 무지했다고 할 수 있겠죠. 무지. 네. 종교개혁도 누가 일으켰습니까? 루터가 일으켰죠. 루터는 로마 카톨릭 교회의 신부였죠. 신부. 예. 자, 오늘날은 성경이 우리들에게 주어졌죠. 하지만 이 성경을 있으나 마나한 책이 된 거죠. 예. 성경을 봐도 모르고 누가 가르쳐 주는 사람도 없고, 또 중요시하게 보지도 않고, 현실이 그렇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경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제대로 봐야 되겠죠. 제대로 보고 똑바로 바르게 봐야 되겠죠. 네. 자, 오늘은 골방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골방. 제가 말씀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 세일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언제 기도하시나요? 그리고 어디에서 기도하시나요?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들어주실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네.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인데, 자, 언제 또 어디에서 기도하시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예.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네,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외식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한다고 하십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에서 서서 기도한다고 그러지요. 회당이 어디입니까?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이겠지요. 오늘날로 하면 교회겠지요. 네. 네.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누가? 유대인들이. 예. 지금은 기도할 때, 예, 눈 감고 조용히 기도했다 하지만은 이때는, 예, 큰 거리 어귀에 서서, 예, 큰 소리로 기도를 했다고 하지요. 그래서 거의 뭐 낭독하는 수준으로, 예, 기도를 한 것이죠. 큰 소리로. 예. 그렇게 기도를 했답니다. 그거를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예. 그러한 것들을 그렇게 한다 해서 하나님께서 듣는 것이 아니겠죠. 예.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서 보이기 위한 행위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기도가 소용이 있을까요? 예, 소용이 없죠. 또한 교회 가면은 대표 기도가 있죠. 예수님께서는 이런 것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러한 기도는 보이기 위한 기도지요. 형식적이고 외식적이라는 말입니다. 네. 교회에서 대표 기도가 있죠. 예, 대표 기도하면은 예, 하나님께 기도합니까? 누구한테 기도하는 겁니까? 예, 마이크 대고 하죠. 마이크. 예, 누가 들으라고? 하나님 들으라고 아니면은 교회의, 예, 신도들 들으라고. 예. 신도들, 예, 교인들 들으라고 마이크 대고 하는 것이죠. 예. 하나님께서, 예, 귀가 안 들려서 그렇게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겠지요. 예. 하나님은 속으로 기도해도, 마음속으로 기도해도 다 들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교회 기도는 무슨 기도예요? 예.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형식적 기도라는 것이죠. 예. 이러한 기도를, 예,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하지 말라고. 그러면 어디에서 기도하라 하신가요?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기도하라 그러죠. 골방은 작기 때문에 혼자 들어갈 수 있는 곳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런 곳에 들어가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네. 골방. 예, 골방은 작죠. 예, 작기 때문에 혼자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왜? 이런 곳에 들어가 기도하라고 하신 겁니다. 왜? 신앙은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죠. 예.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은 신앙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 사람에게 보이려는 신앙이나 기도는 외식하는 신앙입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아주신다고 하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마음에 간직해야 하겠죠. 네. 사람에게 보이려는 신앙이나 기도는 이런 것들이 바로 외식하는 신앙입니다. 바로 형식적이라는 것이죠. 예. 그러한 신앙 양성을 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오늘날의 교회가 이러한 형식적인 신앙을 양성하는 양성소라는 것이죠. 예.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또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우리는 반성을 해야 되겠죠. 회개해야 됩니다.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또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러지요. 예. 중언부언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것이죠. 말 많이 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줄 알고 그렇게 하지요. 하지만 중언부언하는 것은 이방인과 같은 것이지요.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1시간, 2시간씩 기도한다고 합니다. 기도 오래 하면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예. 예. 1시간, 2시간씩 이렇게 기도한다고 합니다. 예. 그 사람들은 1시간, 2시간 기도하면서 그것이 자랑이라고 하지만은, 예, 그렇게 오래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요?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오래 기도하는 것은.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네, 본받지 말라 그러죠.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네, 저희를 본받지 말라고 그러죠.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고 합니다. 그러하기에 골방에서 기도할 때는 마음을 열고 기도해야겠죠. 또한 하나님을 속일 수도 없겠죠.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야겠죠. 네. 우리가 골방에서 기도할 때는 마음을 열고, 예, 기도를 해야 되겠죠. 예, 왜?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들려주는 음성이 들리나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음성 들리십니까? 예. 골방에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골방으로. 예. 여러 사람이 모이는 것은 골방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보이기식의 기도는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기도입니다. 예. 보이기식의 기도, 이러한 기도는 예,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예. 형식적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홀로 하나님을 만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만 계시는 줄 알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나 어디서든 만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하나님이 교회 안에 계시는 줄만 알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착각. 네. 하나님은 어디나 어디서든 누구든지 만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골방으로 들어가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 신약의 시대에는 구약의 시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구약의 율법에서 자유하게 해주셨습니다. 전에는 예루살렘과 같이 특정 장소가 중요했지만 이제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네, 우리 구약 율법에 속한 사람들은 예, 예루살렘에 모였죠. 예, 예루살렘이 그만큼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약 시대에는 예루살렘이 중요한 게 아니겠죠. 그런 장소적인 것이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장소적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네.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가면 무엇이든지 구하다 그러지요. 우리가 먼저는 예수님께 속해야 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해야 하겠지요. 이러한 것이 예, 신약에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네. 우리가 예수님께 속해야 된다. 맞아. 신약에 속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 율법에 속하면 안 되겠고요. 예, 신약에 속해야 되고, 예수님께 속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간직해야 되겠죠. 예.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이라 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거하게, 예. 예. 거하다는 것은, 예, 집에 거하듯이 살듯이 예수님의 말씀을 내 안에, 예, 거하듯이, 예, 내 안에, 예, 간직해야 되겠죠. 우리의 마음에 간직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예수님의 말씀을, 네, 성경 말씀을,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예, 성경에 있는 시편 말씀을, 잠언에 있는 말씀을, 그것이 아닙니다. 예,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네, 서신서의 말씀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아니라 다니엘서의 말씀이 아니라 이사야서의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거하게 합니다. 나머지는 뭐예요? 성경 보면 됩니다. 그냥. 네. 우리가 마음에 안 새겨도 성경책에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안 새겨도 되는 것이죠. 우리가 새겨야 되는 건 뭐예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네. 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우리 마음에 심는 것이죠. 그러면은 예수님의 말씀이 생명이라면은 이 생명을 우리의 마음에 심는 것이 되겠죠. 예, 그러면 이 생명이 자라나겠죠. 자라나면 뭐가 될까요? 생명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한 생명나무와 같은 그런 사람의 그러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죠. 예. 그러면 그 기도, 예, 골방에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예. 자, 사람이 듣는 대표 기도는, 예, 이미 저희 상은 이미 받았느니라. 사람에게 받는 것입니다. 그거는. 예. 우리는 신약 시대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행해야 하는 것이겠죠. 이러한 말씀을 꼭 우리 마음에 꼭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귀중한 예수님의 말씀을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